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사랑 류마티스에 질문을 주신 소아류마티스관절염 어린이의 부모님께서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어, 소아류마티스 진단받은 아이 엄마인데요. 삼겹살 같은 고기를 먹는 것은 괜찮은 건가요? 삼겹살 같은, 어, 지방 성분이 많은 고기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어, 육류 자체가 소아류마티스 관절염 어린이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특히 고열 발진이 나타나는 소아류마티스 타입은 고기 종류 좋지 않습니다. 다만 빈혈 관련 수치나, 어, 철분 관련 수치들 낮게 나오는 경우는 고기를, 어, 올바른 섭취 방법에 의거해서 섭취할 필요성도 있습니다. 고기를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어, 가급적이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고기를 최소한으로 먹거나 안 먹는 것이 좋은 경우가 많은 것이 소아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입니다. 어, 그리고 닭고기를 또 말씀하셨는데 닭고기 역시 육류죠. 육류 중에서 특히 여러 가지 고기가 있습니다만 닭고기가 소아류마티스 관절염에는 특히나 좀 안 좋은 편입니다. 임상적으로 볼 때요. 왜냐면은 열이 잘 발생합니다. 닭고기를 먹으면. 그래서 닭고기는 안 드시는 것이 좋다고, 어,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 블로그 내사랑 류마티스에 보시면은 소아류마티스 이별여행에, 어, 소아류마티스 이별여행하고 있는 어린이들의 어머님께서, 어머님들께서 매일매일 기록 올려주신 거 보면은 야채가루나 곡물가루 먹이는 경우가 많이 보이는데, 이런 경우는 야채가루와 곡물가루 같은 경우는 먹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스테로이드제를 끊어야 낙센이나 사라조피린, 엠티엑스 등을 끊을 수 있는 건가요? 지금, 지금 보시면 스테로이드제 있고요, 낙센 있고, 사라조피린 있고, 엠티엑스가 있는데 이 네 가지 중에서요, 보통은요, 가장 먼저 끊어야 하는 약은 메토트렉세이트, 엠티엑스라는 약입니다. 왜 이 약을 먼저 끊어야 되느냐? 이 약이 결국은 항암제 성분의 면역 억제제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장기 복용 시에 제일 부담이 되는 약입니다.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근본적으로 낫기 위해서는 결국 엠티엑스에 의존하지 않고도 류마티스 증상이 없고 염증 수치도 정상인 상태에 도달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엠티엑스라는 약을 가장 먼저 줄여가면서 끊어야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엠티엑스라는 약을 함부로 본인이 끊으시면 안 되고, 어, 아이의 담당 의료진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면서 혈액검사 결과도 보면서 약을 줄였을 때 임상 증상, 관절 상태도 보면서 서서히 아주 조심스럽게 미량으로 줄여나가는 것이 엠티엑스라는 약입니다. 엠티엑스를 끊게 되면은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제를 끊고 낙센이나 사라조피린도 끊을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어, 엠티엑스를 가장 먼저 끊는다. 근데 어, 담당 의료진과 굉장히 조심해서 세밀하게 줄여나가도록 해야 됩니다. 어, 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나는 게 연골이 약해져 있는 것 같다고 하셨는데 잘 먹고 하면 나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운동이나 어떤 점을 해줘야 되는 건가요? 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는요, 관절 자체에 염증이 있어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아류마티스 관절염 어린이들의 염증 상태, 관절의 염증 때문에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관절이 선천적으로 뼈와 관절이 약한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허약한 편에 속하는 어린이들의 경우죠. 이런 경우는 어, 뼈와 관절이 약하다 보니까 소리가 나는 건데, 그럼 결국 소리가 나는 것은 첫 번째, 염증을 조절해 주거나 관절과 뼈를 강화해 주거나 두 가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측면으로 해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어린이들은 대부분 혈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에어컨을 쐬거나 할 때 잘 쐬거나 잘 이겨내는데, 이렇게 어린, 어른들처럼 찬바람이 살짝 들어가면 어깨가 춥다든지 다리가 춥다고 하는 어린이들, 소아류마티스 관절염 어린이들 중에서 몸이 약한 어린이들은 이렇게 에어컨이나 찬바람을 싫어하거나 팔다리가 시렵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몸의 근본적인 체력, 뼈와 관절, 근육, 연골 등등을 강화해 준 쪽으로 상당 기간 치료를 해줘야지 이런 증상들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아류마티스 관절염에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증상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충분한 답변이 어, 되셨으리라고 보는데, 그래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추가로 또 질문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